안녕하세요, 해리입니다. 이천이십이 년도도 벌써 절반 이상이 훌쩍 지나가고 있습니다. 영국 워킹홀리데이가 하반기 모집이 발표가 되었는데요. 지금부터 영국으로 떠나기 위한 워킹홀리데이 비자 어떻게 신청해야 되는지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영국 워킹홀리데이 비자가 어김없이 칠월 달에 모집 발표를 했습니다. 이번에 모집 인원은 이백 명 정도가 될 예정인데요. 아니, 이거 너무 적은 거 아니에요? 하시는 분들도 있지만 원칙적으로 영국 워킹홀리데이 비자 모집은요, 매년 초에 이월 달에 모집을 하는데 그때 팔백 명 정도 하고요. 남은 인원에 대해서 칠월 달인 하반기에 모집을 하기 때문에 일 년 쿼터 천 명은 변함이 없습니다. 자격 조건 역시 기존과는 달라진 게 없는데요. 먼저 나이입니다. 십팔 세에서 삼십 세, 만 나이예요. 이 나이대에 있는 사람이라면 누구나 신청이 가능합니다. 여기에 영국 워킹홀리데이 비자를 여러분들이 신청하시면서 망설이는 것, 어, 이거 진짜 맞아? 라고 쳐다보는 것, 바로 뭐죠? 비자 신청 비용인데요. 그 비자 신청 비용 역시 굉장히 높습니다. 신청비 이백오십구 파운드, 그리고 여기에 이 년 동안 여러분이 영국에 지낸다는 전제 조건으로 건강보험비를 일괄 징수하는데 그 비용이 무려 구백사십 파운드입니다. 즉 영국 워킹홀리데이 비자 와이엠에스를 신청할 때 드는 비용은 총 천백구십구 파운드, 우리 돈으로 약 백팔십칠만 원 정도 되는 비용입니다. 하지만 여러분, 저번 주 영상 혹시 확인하셨나요? 환율에 따라서 여러분들이 결제해야 되는 비용이 다르다라고 이야기를 드렸었는데요. 못 보신 분들은 꼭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파운드가 아닌 달러로 여러분들이 결제를 하셔야 되는데 달러 같은 경우는 파운드보다 현재 원화 대비 환율이 높은 편이에요. 그래서 달러로 결제하시게 되면 여러분들은 약 이백만 원 정도를 비자 신청하실 때 납부하셔야 합니다. 여러분들이 비자를 신청하실 때 또 한 가지만 확인하시면 되는데요. 그건 바로 재정보증, 내가 이만큼 돈이 있어요 라는 걸 영국 이민성에 보여줄 수 있느냐인데 이천오백삼십 파운드, 약 사백만 원 정도가 여러분 통장에 있으시다면 재정보증에 대한 문제 없이 비자를 신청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비자를 어떻게 신청해야 되냐? 칠월 이십오일 낮 열두 시부터 칠월 이십칠일 낮 열두 시까지 이메일만 여러분이 보내시면 됩니다. 이 이메일엔요, 딱 네 가지만 적어서 보내면 되는데 이름, 여권번호, 생년월일, 전화번호 이렇게만 적어서 보내시면 됩니다. 그러면 칠월 이십구일 금요일까지 딱 이틀 만에 합격자를 발표하고 여러분에게 합격 여부를 전달을 드립니다. 그럼 이번 비자를 누가 신청하느냐? 영국 워킹홀리데이 비자 같은 경우는 알고 계시죠? 비자 발급받고 얼마 만에 육 개월 이내에 여러분들이 출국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현재 과정을 지켜봤을 때 가장 늦게 출국이 가능한 건 이천이십삼 년 오월 정도로 예상이 되고 있기 때문에 내년 봄, 즉 이천이십삼 년 봄까지 출국을 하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지금 비자를 신청하시면 됩니다. 항상 이야기하지만 내년에 출국해야 되는데 라고 고민만 하고 있다면 여러분은 출국하실 수가 없을 겁니다. 그러니까 어느 정도 계획이 세워졌다면 반드시 비자를 신청하시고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영국에서의 생활을 누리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해리였고요. 잊지 마시고 여러분 구독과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